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성우인데요. 이제 뭐 금리도 내리고요. 정책에 대한 기대감도 이어지고 있는 것만큼 이 미국 증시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국내 증시겠죠? 이 고율 관세에 대한 이 우려와 또 중국과의 갈등을 등을 반영하고 있는데, 또 트럼프 지금 1기 때와 비교를 하면 이 초반에는 좀 약한 모습이었지만 이후에 우상향했던 기억을 다시 한번 떠올리셨으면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소 이 성우라는 종목을요, 최소 한 주라도 내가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제 영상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이 종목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상 어느 흐름으로 갈 것인가라는 겁니다. 특히 성우는 여러분 이 4거래일 만에 동안 자 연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크게 급등했죠. 무려 29.96%나 크게 오를 정도로 지금 상한가를 갔는데 오랜만에 또 상승으로 반전한 겁니다. 오랜만에 그야말로 기지개 핀 거죠. 주가도 고점에서부터 계단식으로 쭉 내려오다가 반등과 함께 크게 올랐기 때문에 이런 사실 뭐 물량도 꽉 잡혔습니다. 지금 외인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고 반면 개미들만 어마어마하게 팔고요. 괜찮은 거지. 지금 외국인과 그리고 또 기관, 여기 또 기타 법인까지 매수를 했습니다. 다음 주 그냥 발만 담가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월요일 그래서 34,000원대 시작하게 된다면 역사적인 또 신고가기 때문에, 그쵸? 하늘이 뻥 뚫려서 또 상한가 가도 되겠습니다. 지금 뭐 코스닥 지수도 상승 커브를 그리고 있고 힘을 내고 있기 때문에 여기 또 트럼프 대통령 당선과 함께 미국 또 금리 인하까지 단행했잖아요. 이런 상황을 좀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대응이 필요한 시장 분위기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즉 유통 물량도 한 17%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수량으로는 볼 때는 한 370만 주고 공모가 이상으로 주가가 가보질 못하고 지금 IPO 기업공개 시장 냉각으로 좋은 회사 주가가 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또 반대로 생각해 본다면 공모가 이상으로 매물벽이 또 없어요. 그래서 여기 또 성우 같은 종목은요, 주로 원통형 2차전지 부품, 또 에너지 저장 장치 부품을 주로 다루고 있는데 주요 고객사가 바로 LG 엔솔입니다. 근데 이번에 결정적으로 이 LG 엔솔이 이 리비안에 뭐 한 거예요? 원통형 배터리 공급을 했다라는 이슈가 터지면서 지금 아무래도요, 차세대 원통형 4695 배터리를 대규모로 공급한다는 소식 때문에 이 46파이 배터리 부품 협력사인 이 성우 주가 크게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상한가를 기록하게 된 겁니다. 여기에 또 그동안의 낙폭 과대와 함께 미국의 또 전기차 테슬라 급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주가의 흐름이 이어진다면, 자, 여전히 나는 성우란 종목을 가지고만 있었어, 내지는 오늘 팔려다가 오늘 급등하는 거 보고 잠시 홀딩 중에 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 제가 앞으로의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매수 매도 타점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따라오시되 무작정 따라오는 게 아닙니다. 제가 조금 더 객관적이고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내가 아무리 종목을 결정할지라도 여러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재차 강조하는 부분이니까 놓치면 후회하십니다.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미리 더 크게 갈 종목 이 정보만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미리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 번호로 문자로 성우라고 종목명을 딱 보내주시면 빠른 정보와 함께 실시간으로 대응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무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또 한 발 빠른, 조금 더 빠르게 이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성우 정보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성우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LG엔솔 리비안의 원통형 배터리 뭐한다? 공급한다라는 게 전해지면서 동시에 성우 주가도 상한가 직행을 했습니다. 특히 LG엔솔은요, 미국의 애리조나 법인과 이 리비안이 이 원통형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히면서 물량은 총 67기가와트입니다. 무려 5년 동안 공급할 예정 중에 있고요. 이 리비안이 새롭게 출시한 전기 SUV R2에 우선적으로 탑재될 계획이죠. 그래서 LG엔솔 이슈를 가지고 지금 주가는 크게 상승했는데, 여기 또 북미 시장 이제 동반 진출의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LG엔솔이 최근에 상장한 성우의 이 애리조나 생산 공장 설립 과정을 합류를 제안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북미 시장도 동반 진출 러브콜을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성우 역시도 이 46파이 배터리 부품과 관련해서 양산 준비가 다 끝났거든요. 그 얘기는 뭐다? 아, 리비안 배터리 나쁜 소식이 주가를 더 크게 올리겠구나, 이러고 빨리 여러분 캐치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 세력들은요, 충분히 뭔가 근거가 있는 자료를 가지고 와서 주가를 때로는 올리기도 하지만 때로는 내려오기도 하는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성우 같은 경우에는요, 이 삼성하고도 같이 또 개발을 하죠. 한마디로 삼성 SDI랑도 엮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LG와 삼성, 그렇죠? 같이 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전 그래서 기본 몇 연상 간다? 3연상 가요. 그리고 목표가도 5만원 무난히 가요. 자, 그럼 이제 앞으로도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인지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근거가 없이 말씀드리지 않거든요. 다만 아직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제가 말씀을 드리더라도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도대체가 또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당장 판단하기 좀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좀 정보가 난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은 차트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오늘의 크게 급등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다음 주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좀 말씀 좀 드릴게요. 당분간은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이 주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 지금 맞춤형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거 어차피 정보는 무료인데요. 부담 가질 필요도 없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는 경우에 수급도 들어오면서 다시 추세를 확실하게 잡고 위를 향해서 올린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 생각하신 것 이상으로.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 앞에 정보가 없으면 그냥 흔들려요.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한 재료가 나와줄 때는요, 흔들림 없이 믿고 따라갈 수가 있는 거니까 확실히 좀 믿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정보를 받아보셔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까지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차피 성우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자, 문자 성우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실시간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데 한 발 빠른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피드백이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방향을 잡고 가실 수가 있는 거니까요. 꼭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또 추가적으로 나는 궁금한 게 정말 많은데, 자, 이런 것도 질문해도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 계시죠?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편한 시간대 특히 오전 오후 상관없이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도 제가 일일이 다 확인 다 하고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제가 뭐 한다고요? 답변도 드리고 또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4984-1710으로 자, 성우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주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크게 여러분 모두가 다 성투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꼭 늦지 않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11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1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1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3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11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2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4000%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또 100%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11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11월 한 달만큼은 정말 쫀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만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좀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11월 1일부터 해서 11월 30일 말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서 제가 총 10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010-4984-1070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